그렇죠.
네. 오늘 뭐 아무튼 <laughs> top과 mid 쪽의 싸움에서 개입하면서 kill을 두 번이나 만들어낸 피넛입니다. 자, 머스 교체 후 재부팅 중인데요. 와, 어이구 축하드립니다.
아,
예,
예.
축하드립니다. 예.
축하드립니다.
아, 이번 주 토요일에 결혼하시면 지금 엄청 바쁘실 텐데. 예.
그래도 SKT를 응원하기 위해서 현장에, 네.
<laughs> 아, 자, 왜 여기에 오셨냐 이 말씀이 아닙니다. 그만큼, 네. 그 여러 중요한 일 중에 우리 e스포츠 관람이 중요하신 거 아니에요. 예, 예.
네, 그렇죠. 이미 다 끝내셨을 수도 있어요.
보통은 안 그럽니다.
예, 보통은 안 그럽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 누가 숙제를 그렇게 미리 합니까?
네, 제가 안 해봐서.
<laughs> 예.
네.
아, 방송 준비랑 똑같아.
<laughs> 예.
미리미리 합니까? 예? 화요일 준비 뭐, 예.
저 전날에도 엄청 바빴던 기억도 나요.
예.
화요일 방송 준비 일요일에 해놓습니까, 미리?
예.
화요일 오전에 하죠? <laughs> 다 똑같아.
그렇죠. 예.
예. 자, 지금 제접 중에 있다고 합니다. 자, 거듭 지금 포즈가 거의.